송가인 씨가 미국으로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윤여정, 이서진 선배님과 함께 준식당 3분의 제작진과 힘을 모아 하와이를 새로운 촬영지로 정했어요. 송가인 씨는 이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문화를 경험할 기회에 대해 크게 흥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공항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 해외 팬들 수천 명이 그녀와 준식당 3분 팀을 맞이하러 왔다고 해요. 송가인 씨의 국제적인 매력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과 사랑은 그녀의 예술 여정에서 중요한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녀램의 제작진은 하와이에서의 구체적인 촬영지 주소를 비밀로 유지하고 있어 이는 프로그녀램의 안전과 콘텐츠 품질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로 알려져 있습니다. 송가인 씨와 제작 스태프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촬영을 진행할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가 준식당 3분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즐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해외 팬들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 덕분에 송가인 씨는 미국에서 훌륭한 활동을 펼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촬영이 끝나면 그녀는 안전하게 한국으로 돌아와 앞으로 기대되는 작품들을 관객들에게 선사할 예정입니다. 송가인 씨의 미국 출장은 국제 팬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으며 하와이에서의 촬영 정보는 현지 팬들의 높은 기대와 함께 한국 스타의 멋진 순간들을 기다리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송가인 씨의 공항 사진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널리 퍼지며 수백만의 응원과 멋진 축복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국제 팬들도 그녀의 다국적 매력에 매료되어 이 아티스트의 활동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와이에서의 작업 기간 동안 송가인 씨는 업무에 집중하면서도 현지 문화를 배우는 데 시간을 할애했으며 유명한 관광지를 방문하고 환상적인 자연 풍경과 특색 있는 하와이 음식을 즐기며 이 여정을 통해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인간 송가인으로서의 성장을 경험했습니다.